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갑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역마살운에 구속된 사람이 석방되고 사업가나 기자나 운수업자나 근로자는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고 지출이 늘고 봉사하는 기회가 많으며 합을 하면 영전하거나 승진하거나 이사하거나 해외 출장을 가는 운입니다. 외교관으로 출세하거나 해외 근무로 공과를 세울 수 있고 바쁘게 움직여야 하고 돈 버는 수완이 좋으며 신출귀몰하여 해외에서 성공하며 수출입과 인연이 있고 국제결혼할 수 있습니다. 축제하기 위하여 이동이 빈번하고 부부는 유정합니다. 건강하고 복록이 두텁고 일머리가 뛰어나며 인품이 후덕하고 박학다식하고 계산이 빠르고 품생품사이며 관심을 집중시키는 능력이 뛰어나며 활동적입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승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대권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전쟁이나 재난의 고통에서 훈련된 사원과 병력으로 고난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재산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명예직이나 권력직을 얻고 권력으로 치부할 수 있습니다. 질병이나 생활고에서 문명의 혜택으로 재해를 벗어나고 경기가 회복되고 특허를 받거나 사업 종목을 적중하여 사업에 성공하고 고질병이나 전염병의 특효약을 발명하며 치료하고 평화와 풍년으로 천재지변의 고통에서 벗어나고 사회적 명성을 얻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역마살 운의 가정 환경의 변화가 있고 계획을 변동하고 진로가 바뀌고 사고나 객사의 재앙이 있고 타향에서 고달프게 가족을 위해 일하며 부상을 당할 수 있고 별거를 할 수 있고 이별할 수 있고 산만하고 결실이 없으며 질병과 과로가 다음 해까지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관재 구설을 겪거나 중개인이 필요하거나 이동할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학업의 어려움이 있고 노인은 질병이나 신경통 또는 중풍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정착을 못하고 항상 불안해하고 명예욕과 자존심과 과시욕으로 망할 수 있고 인격이 떨어지는 운입니다. 뜻은 웅대하나 고향을 떠나고 교통사고의 위험이 있고 단명하거나 변사할 우려가 있고 직업 문제나 자식 문제를 겪는 운입니다. 누이가 타향이나 외국에서 고생하며 인격이 떨어지는 운입니다. 의협심으로 손해볼 수도 있습니다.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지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아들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욕심으로 밀수나 도박이나 투기를 하여 문제가 발생하고 재산 몰수나 투옥을 당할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새로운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할 수 있고 또는 부친의 사업 실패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월주 편관은 육친으로 인하여 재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가난하거나 단명수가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역마살운의 한 가지 일에 전념해야 성공할 수 있고 걱정이 많아서 노파심으로 잔소리가 심해지고 고독을 두려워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육친이나 친우와 나누어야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